네, 안녕하세요. 하늘맞이 무속대학입니다. 경문의 이해, 경문을 이해를 하고 내용을 알면은 실제로 외우기가 좋아요. 아무튼 우리 무속인들이 어떤 의식을 할 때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신의 말씀, 조상의 신뢰라든지 공수에만 의지해서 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거는 시간에 좀 한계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머지 축원이라는 경문을 읽다 서서 춤을 춘다든지 어떤 그런 경우에도 문서라는 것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때 앞으로 경문을 이해하는데 가장 쉬운 것 중에 하나 하실 거라서 이 지신경은 오늘 예를 좀 들어볼게요. 오늘도 제가 아침부터 상담을 좀 계속 했더니 목소리가 많이 변했어요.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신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기본 오행의 구조를 이해해야 돼요. 오행. 무속인으로 조금 살아보신 분들은 요 정도는 이해하실 테고, 무속인으로서 한 10년 정도, 5년 정도 지나신 분 아니면은 무속인이 되는 과정에서 또 되고 나서 사주팔자 명리학이라든지 아니면 기본 명리의 기본 이론 정도를 조금 배우신 분들은 조금 이야기가 더 쉬우실 거고요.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요번 기회에 최소한 무속인으로 살아가려면은 동서남북 중앙에 해당되는 이 오행의 개념, 여기서 이제 나중에 나가면 이제 뭐 오방기도 있고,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집을 사고 팔고 어떤 사람이 좋은 방향, 나쁜 방향, 이사 방향 이런 거 할 때도 요걸 기본으로 여러분들 좀 이해하시고 나면은 막연하게 그냥 점만 보는 나오는 것보다는 훨씬 더 점이 좀 구체적으로 잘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기본 속성이라고 그래요. 속성. 이 동서남북 중앙에 대한 속성. 그래서 동을 다른 말로 청이라 그래. 청. 푸를 청자. 그 다음에 푸른 청자는 나무의 잎색을 보면 초록색이잖아요. 그래서 나무 목이다. 그 다음에 나무 목에 해당하는 우리가 천간으로는 갑을이 해당된다. 지지로는 인묘가 된다. 인묘. 숫자로는 38을 이야기한다. 서쪽은 색깔로는 백이라 한다. 백. 그 다음에 금, 쇠금자예요. 쇠. 그래서 쇠나 암석, 돌. 그 다음에 경신이라고 그래요. 천간으로는. 그 다음에 지지로는 신유라고 그래요. 신유. 그 다음에 숫자로는 4, 9라고 하고요. 남쪽으로는 적이라고 그래요. 적. 불들적. 남쪽은 보통 화라고 하죠. 불이 화를 타로면 빨간 불꽃이 튀죠. 그것처럼 그 다음에 천간으로는 병정, 4, 5, 그 다음에 2, 7, 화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북으로는 흑색이라죠. 흑색 색깔로는. 그래서 바닷물이 퍼렇게 보인다 그래도 더 깊은 바다는 검적해 보인다 해서 수라고 그래요. 수. 그 다음에 임계가 들어가고요. 해자라고 그래서 돼지, 쥐가 들어가요. 그 다음 숫자로는 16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중앙은 중앙은 황색이라고 해요. 황색. 그 다음에 흙, 토, 흑토라고 그래요. 흑토. 땅이 우리가 누런 황토, 황토 그러잖아요. 그래서 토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천간으로는 무기, 지지로는 진술, 충미가 들어가요. 숫자로는 50이 들어가고요. 38, 49, 27, 16, 50이 들어가는 거는 요거는 이제 옛날 고대 하도낙서와 신구, 용마 신구 이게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굳이 필요한 내용이 아니라서 또 제가 시간 나면은 하도낙서, 뭐 신구낙서, 용마 하도 뭐 이런 것이 어떤 의미고 어떤 의미로 이렇게 해서 오행이 구성되는 것이 지역에서부터 나오는 게 있어요. 지역에 이 풀이가 좀 돼 있는 게 있으니까 그런 자료를 제가 여러분에게 좀 복잡한 내용을 좀 가급적인 빼려고 하는데, 이런 것도 재밌어하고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보충 설명을 하기로 하고요. 자, 우선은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급하고 있는 기본축은 안택경 중에서 지신경을 한번 펴보세요. 제가 이제 순서대로 전에 한 1년 전에 순서대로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걸 한번 다시 보시는데, 요번에는 조금 간편간편하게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하는 거니까, 동서남북을 기준해서 우리가 동쪽이죠, 동쪽. 그 다음에 서쪽이 있죠. 그 다음에 남쪽이 있죠. 북쪽이 있죠. 요걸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집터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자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집이 있는 이게 집터라고 가정을 해봐요. 그러면은 동, 서, 남, 북이 있죠. 그러면 여기에서 나무 태극지신내조와 나무 화극지신내조와 나무 동방 청제지신내조와 그렇죠. 그러면은 동방의 청제지신내조와, 이 제라는 것은 제라는 임금제자를 물리겠죠. 그럼 동쪽에는 청제가 멍게 같은 도사 이야기로는 관장한다 그러죠. 관장. 그럼 동방에는 청제가 다스리는 지역이라고 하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집이 이렇게 구분이 돼 있으면 이쪽 땅은 동방의 청제가 다스리고, 이쪽 땅에는 남방에, 이쪽은 서방의 백제가 다스리고, 이쪽은 남쪽은 남방의 적제가 다스리고, 여기는 백제가 다스리고, 북방은 흑제가 다스리는 땅이 되겠죠. 그럼 중앙은 황제가 다스려야 되겠죠. 황제가. 그렇죠? 그럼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요만큼이 여러분들 집이라고 보고, 집터라고 보고, 요쪽 땅은 청제가 다스리고, 요쪽 땅은 백제가 다스리고, 요쪽 땅은 적제가 다스리고, 요쪽 땅은 흑제가 다스리고, 여기는 황제가 다스리고, 요 코딱지만 땅에 여러분들 집에 임금님이 5분이 계시는 거야.
거기에다가 그 뒤에 마지막에 붙는 게 레조아라고 그래. 레조아라는 거는 올레자, 이 도울조자, 나자예요. 와서 나를 도와주십시오라는 말이야. 동방의 청제가 지금 이 자리에 오셔서 저를 도와주십시오. 남방의 적재가 이리 오셔서 나를 도와주십시오. 동방의 청제가 관장하는 곧 땅덩어리에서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런 말이란 말이야. 그 다음에 그 앞에 있는 태극지신, 황극지신이라는 것은 무슨 우주의 이론인데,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를 생각해보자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 아무것도 없는 상태. 이거 상상이에요, 상상. 이거는 진짜로 있는 건 없고. 그걸 무극이라고 해요. 무극. 아무것도 없는 상태. 아무것도 없는 것이 크게 다 있다. 무극이라고 해요. 무극. 이 무극에서 하나씩 하나씩 생겨날 거 아니에요. 사실은 우리 생명이라는 것도 여러분이나 나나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태어났잖아. 근데 사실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없는 건 아니야. 있는 거야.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생겨났지 중간에 뭐가 있다가 도로 태어난 건 아니잖아. 그게 무극이라 이걸 무극. 그 무극이 점점 점점 자라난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더 이상 커질 데가 없이 더 최고로 커진 상태. 최고로 커진 상태. 이걸 황극이라고, 황극. 황자는 넓을 광자를 쓴다 그랬죠? 황극이래. 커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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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다. 이것이 이제 우주 대폭발의 스티븐 호킹 박사의 빅뱅 이론이라는 게 빅뱅. 빅뱅. 원래는 빅뱅. 가수 빅뱅이 아니라 대폭발이라는 것 때. 뻥 한다는 거야. 빅뱅 터진다는 거예요. 터질 때 이렇게 둘로 나눠져 터지기 시작을 한다. 둘로 갈라지기 터지면서 이거 태극이라 해요. 태극. 그래서 이 황극, 무극, 황극, 태극. 좋은 말 하면 우리 집 땅이, 우리 집 땅덩어리가 아무것도 없이 태초에 아무것도 없는 데에서 우리 집 땅덩어리가 생겼을 거 아니에요. 우리 집 땅덩어리가 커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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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가 생겼을 것이고, 구청에서 여기는 몇 번지 여기는 몇 번지 지분을 나눴을 거 아니에요. 그냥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거는 정말로 허무맹랑한 소리예요. 이 무극이 황극이 태극이 나를 와서 도와주겠냐고. 무극 태극 황극한테 날 도와주십시오 한다고 도와주겠냐고. 그 다음에 나무 일육지신 내조와 그랬죠. 일육지신 내조와. 일육지신이라는 건 그러면은 북방 흑제지신하고 똑같죠. 일육지신이라는 거는. 그럼 일육이라는 건 숫자인데 일육지신이라는 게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단 말이에요. 그럼 일육지신이라는 거는 여기 북방 흑제 일육지신이죠. 그럼 다시 그 다음에 이칠지신 내조와.
이칠지신은 남방 적재가 관할하는 이칠지신이죠. 그 다음에 38지신은 다시 동방 청제가 관할하는 데를 38지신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사구지신은 서방 백제가 관할하는 구역을 사구지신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50지신은 중앙 황제가 관할하는 구역을 50지신이라고 그래요. 그러면은 동방 청제지신이나 38지신이나 같아요, 안 같아요? 백제지신이나 사구지신이나 같아요, 안 같아요? 같은 속성이 있단 말이에요. 동방 청제, 갑을, 목, 인, 38, 38목이란 말이에요. 38목. 같은 의미잖아. 그러면은 천간에는 동쪽에는 갑을, 서쪽에는 경신, 남쪽에는 병정, 북쪽에는 임계, 중앙에는 무기를 배치를 하면은, 자, 북쪽에는 뭐가 있죠? 임이 있죠. 임. 임. 그 다음에 임하고 계가 있죠. 그 다음에 동쪽에는 갑하고 을이 있죠. 남쪽에는 병하고 정이 있죠. 서쪽에는 경하고 신이 있죠. 그러면은 우리가 말하는 갑을, 병정, 무기가 있단 말이에요. 여기 이제 중앙에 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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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신, 임, 계가 됐죠. 십간이 다 들어가 있죠. 그러면은 동방에 갑을 지신은 청제지신이나 38지신이나 같아요, 안 같아요? 같죠? 그럼 여기 같은 거죠. 그 다음에 지지로 보면은 인묘가 동방이죠. 그 다음에 신유는 서방이죠. 그 다음에 사오는 남방이죠. 해자는 북방이죠. 진술 충미는 중앙이죠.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인묘는 동방에 들어가 있죠. 빨간 글씨로 보세요. 그 다음에 이 사, 오는 남방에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신유는 서방에 들어가 있죠. 술, 해는 이쪽에 들어가 있죠. 또 해자가 들어가 있죠. 해자. 유술이 들어갔죠. 유술, 신유, 신유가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해자가 들어갔죠. 해자. 해자. 보세요. 해, 해자, 해자. 4, 5, 4, 5, 신유, 신유, 인묘, 인묘가 들어가 있죠. 그러면은 내내 동방에 있는 인묘나 청제나 38목이나 같아요, 안 같아요? 같죠? 그러면 남방에 4, 5나 2, 7화나 적재나 같아요, 안 같아요? 같죠? 그러면 4, 9 금이나 신유나 서방에 같죠? 그 다음에 해자나 북방에 흑재나 일육수나 같죠? 그 다음에 임계나 해자나 똑같죠? 그 다음에 가불이나 인묘나 같죠? 병정이나 사오나 같은 거죠. 그 다음에 신유나 경신이나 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 여기 것을 이렇게 한 묶음으로 묶어놓으면 여기가 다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다 같은 속성끼리 모인단 말이에요.
같은 속성끼리 모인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서 말하는 동방청제지시나 일육지시나 삼팔지시나 사구지시나 이칠화지시나 신유지시나 경신지시나 병오지시나 사이지시나 다 똑같다는 거죠. 이게 뭘 이렇게 복잡하게 나눠. 그 다음에 바로 그 위에 건방지신, 태방지신 이렇게 돼 있죠. 그거는 건, 태, 이, 진, 손, 감, 간, 곤이라 그래서 이게 8개를 말해요. 8개, 지역 8개. 지역 8개가 건은 서북쪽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 간은 동북을 말하고요. 그래서 손은 동남을 말하고요. 곤은 서남을 말해요. 그 다음에 이라는 거는 정남을 얘기하고, 태라는 거는 정서를 얘기하고, 진은 정동을 얘기하고, 감은 정북을 얘기해요. 그래서 이렇게 8개가 배속이 되고, 오행과 이 육갑이 배속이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임자방지시라는 게 나와요. 그러면 아까 여기서 임자방지신이 됐죠. 임자방지신 한 세트가 됐죠. 그 다음에 계축방지신이 한 세트가 됐죠. 그 다음에 간인방이 한 세트가 됐죠. 그 다음에 간묘방이 한 세트가 됐죠. 을진방이 한 세트가 됐죠. 그 다음에 손사방이 한 세트가 됐죠. 병오방이 한 세트가 됐죠. 정미방이 한 세트가 됐죠. 그 다음에는 곤신방이 한 세트가 됐죠. 경유방이 한 세트가 됐죠. 신술방이 한 세트가 됐죠. 건해방이 한 세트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24방이라 그래요. 12개가 합쳐져서 24방. 임자계축, 간인, 간명, 울진, 손사, 병오, 정미, 곤신, 경인, 신술, 건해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까지 처음에는 동서남북 중으로 해서 5방으로 나눴었잖아요. 5방으로. 그랬다가 10간으로 나눴단 말이에요. 5방이 10간으로 나눴다가 그 다음에 자지 지지가 12개로 나눠졌죠. 그랬다가 천간과 지지가 그 다음에 8방으로 나눴죠. 8방으로. 8방으로 건태이진 솜강강고 8개로. 그랬다가 요것이 다시 24방으로 쪼갠 거죠. 결국은 24개로 쪼갠 것밖에 안 되잖아요. 그랬다가 다시 상계방, 상계방, 중계방, 하계방으로 나눈 거란 말이야. 그 다음에 보세요. 그 다음에는 더 쉬워. 이제 여러분들이 집이 있으면은 이렇게 집이 있으면은 문이 전문이라는 건 앞문, 전문, 전문, 후문은 뒤에 후문. 외우기 쉽죠? 그 다음에 전정이라는 거는 앞마당, 전정은 앞마당, 후정은 뒷마당.
후정은 뒷마당, 뜰정자라서 마당정자. 그 다음에 고방이라는 거는 여러분 다락방이에요. 높은 방, 다락방, 고방. 그 다음에 대청이라는 대청마루. 그러니까 집이 이렇게 있으면은 다락방에도 이 다락방을 관장하는 지신이 있고, 대문에도 대문을 관장하는 지신이 있고, 후문에도 후문을 관장하는 지신이 있고, 앞마당도 관장하는 지신이 따로 있고, 뒷마당도 관장하는 지신이 따로 있고, 다락방도 지신이 따로 있고, 대청마루도 대청마루 관장하는 지신이 따로 있고, 이렇게 관장만 하다는 설타송 싸겄네. 아유, 더러워서 내가. 이걸 경이라고 여러분들이, 이 법사놈들이 위대하다고 하는 거야. 여러분들 이거는 위대한 게 아니라 할 게 없으니까. 그 다음에 보세요. 그 다음에 원단지신, 원단이라는 건 요 집 자체 원단. 그 다음에 마구지신은 마구간에도 지신이 따로 있고, 측실지신은 화장실에 지신이 따로 있고, 그 다음에 또 대문이 또 나오네. 대문, 중문, 소문. 대문 한번 나오고 중문 한번 나오고 소문 한번 나오고 지신이, 그래서 소문 나겠네 지신이. 그 다음에 방도 대방, 큰 방 지신 따로 있고, 중방 지신, 중간방 지신 따로 있고, 작은 방 지신 따로 있고. 이래서 지신들끼리 싸워가지고 지진 나서 살겠냐고 이게. 이렇게 지신이 많아가지고 이 집구석이 시끄러워서 살겠냐고. 그냥 터주지신 도와주십시오 하면 끝나는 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실은 지금까지 이걸 내용을 모르고 여러분들이 법사들한테만 맡겨놨단 말이야. 이 책을 집에 보면 여러분들이 최소한 해동율격지, 천상의 북소리, 뭐 해서 만물상에 가서 사놓는 건 직사게 사놔. 그것도 비싸게 3만원, 5만원씩 주고. 이거 싸잖아. 이거 한 권에 10,000원밖에 안 하는데. 그 3만원, 5만원짜리 사다 놓고 여러분들 제대로 읽어본 사람이 몇 명이나 되냐 이거야. 양심을 걸고 여러분들이 만물상에서 살 때는 뒤져보고 본다고 해. 그리고 집에 처박아 놓으면 안 봐. 왜 안 봐? 뭔 말인지를 모르는데 보면 뭐 하냐고. 검은 거 글씨고 하얀 건 종인데. 자, 이제부터는 보세요. 자, 책 덮어놓고 따라 보세요. 그럼 외우기 금방 외워. 자, 저 큰 거 나무 황극지신 내조와 나무 태극지신 내조와. 내조와만 붙이면 돼. 내 좋아, 너 좋아, 나 좋아만 붙이면 돼. 에? 근데 이 내조와라는 거는 와서 도와주십시오라는 거야. 그렇다고 나무 화극지신 내 좋아, 너 좋아, 나 좋아, 우리 같이 좋아하다 바람나지 말고. 큰일 나 그러다가. 그러니까 그냥 내 좋아라는 거는 절 도와주십시오. 내가 살고 있는 집에 지신이 계시면 좀 도와주십시오. 이런 의미밖에 없어요, 여기는. 이거를 이제 할 게 없으니까 막 쪼갠 거야. 그래서 이거 없이도 돼요. 동방 청제지신 내조와, 남방 적재지신 내조와, 서방 백제지신 내조와, 북방 흑제지신 내조와, 중하 황제지신 내조와, 38지신 내조와, 49지신 내조와, 27지신 내조와, 16지신 내조와, 50지신 내조와. 그럼 이렇게 안 외워도 되지. 갑방지신 내조와, 을방지신 내조와, 병방지신 내조와, 정방지신 내조와, 인방지신, 계방지신, 무방지신, 기방지신 다 해도 되죠. 그러면 인방지신 내조와, 묘방지신 내조와, 신방지신, 유방지신, 이상하네, 유방지신이라니까. 사방지신 내조와, 사방은 또 뭐야? 오방지신 내조와, 오방지신은 오방인가? 해방지신 내조와, 해방 넘나? 자방지신 내조와, 진방지신, 술방지신, 아무거나 해도 되잖아. 다 외웠죠, 여러분들. 그럼 또 머릿속 생각해보세요. 대문지신, 중문지신, 소문지신, 큰방지신, 작은방지신, 더 작은 방지신, 건너방지신, 안방지신, 말방지신. 돼요, 안 돼요? 측신지신, 화장실지신, 싱크대지신, 침대지신 돼요, 안 돼요? 장롱지신, 냉장고지신 돼요, 안 돼요? 되죠? 다 되잖아요. 그때 핵심은 뭐냐면은 차라리 갑방지신, 을방지신 찾지 말고 이게 더 좋아. 차라리 냉장고 지신 내조와, 대청지신 내조와, 다락방지신 내, 그러다 보면 거기 어디에 탈난 게 잡힌단 말이야. 그런 걸 잡아내려고 하는 거야. 그런 걸 찾아내느라고. 여러분들이 제 설명을 듣고 이거를 현장에 가서 여러분들 지신경을 읽어봐요. 금방 이 터에 뭐가 잘못된 거 딱 나와. 직방이야. 이걸 여러분들이 모르고 읽을 때는 여러분들 신령님조차도 이걸 몰라. 근데 여러분이 오늘 배우면 여러분들 신령님이 배워요, 같이. 그 다음에 외우기도 좋잖아. 책을 어떻게 잊어버리고 안 가져갔어. 안 가져갔어. 그렇죠? 근데 오늘 일을 해야 돼. 할 수 있어? 갑을병정 무기경신인 게 동서남북 하다가 안 되면은 요거를 잘게 쪼개. 요거를 어차피 쪼갠 거잖아. 12방으로 나누고. 그러면은 10분의 1 지신 내조와, 10분의 2 지신 내조와, 10분의 3 지신 내조와. 아니 더 쪼개 아예. 100분의 1 지신 내조와, 100분의 2 지신 내조와, 100분의 3 지신 내조와, 100분의 4 지신 내조와. 그럼 저 사람들이 보기 이상하다 그럴 거 아니에요. 그렇게는 하지 마시고 생각나는 거 있잖아. 갑자, 을, 축, 병인, 정묘, 무진, 기사, 경오, 신미함 60갑자가 되죠. 안 그러면 그것도 외우기 어렵잖아 솔직히. 근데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는 외우잖아 거의. 무당이 되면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에는 다 외우잖아. 그럼 벌써 10개 12개가 됐죠. 자방지신 내조와, 축방지신 내조와, 인방지신 내조와, 묘방지신 내조와, 갑방지신 내조와, 을방지신 내조와 하다가 잊어버리면 또 앞으로 또 가. 갑방지신 내조와, 자방지신 내조와, 을방지신 내조와, 축방지신 내조와. 어차피 여러분들도 몰라.
잘 몰랐잖아. 근데 제갓집은 더 몰라. 막 리바이브를 세 번 네 번 해도 몰라. 그래서 좀 쑥스러우면 혀를 좀 꼬아. 가방지신 내좋아, 을방지신 내좋아, 평방지신 내좋아. 혀를 조금만 꼬으면 더 몰라. 그러다 막 섞어. 갑을지신 내좋아, 을진지신 내좋아, 자유묘지신 내좋아, 인묘지신 내좋아, 추고지신 내좋아, 계묘지신 내좋아 막 이렇게 섞어 막. 근데 안 되면 건태지신 송강강은 알죠. 아니면 16하고 2738을 막 섞어. 응. 1을 지신 내좋아, 2을 지신 내좋아, 3을 지신 내좋아, 4을 지신, 삼갑지신 내좋아, 사갑지신 내좋아, 오갑지신 내좋아, 육갑지신 내좋아 하다 보면 육갑 떨 수 있어요. 아무것도 아니죠, 여러분들. 아무것도. 이 의미를 알면 지신경이라는 거는 그냥 여기 우리 땅에 지신이 계시면 이 집에 살고 있는 오늘 개똥이나가 여기서 살고 있으니까 여 터에 지신이 계시면 그저 편안하게 살게 도와주세요. 근데 혹시 여기 사는 인간들이 이 지신에게 뭔가가 불편하게 했으면은 그 불편한 자리를 편안하게 해드릴 테니까 일러주세요. 그러면은 일방지신 내조와, 이방지신 내조와, 삼방지신 내조와, 냉장고 지신 내조와. 야, 너 냉장고 새로 들였지? 맞아요. 이번에 냉장고 새로 샀어요. 야, 너 지신 할아버지 그 앞에도 배에다가 냉장고 갖다 올려놓으면서 말도 안 하니까 저 지신 할아버지가 아이고 배야, 아이고 무겁다 이러지 않겠냐? 이걸 우리가 동법이라는 거야. 또 하다 보면은 갑방지신 내조와, 을방지신 내조와, 대방지신 내조와, 중방지신, 대문지신, 소문지신, 고방지신, 마구지신 하는데, 야! 너 이번에 저기 저 방충망 뜯어 고쳤지? 여름 된다고 뭘 보기 들어온다고. 그러니 그때 이 성주에서 자기 눈가를 지금 막 뜯어서 지금 여기다가 안대를 붙였단 말이야. 좋아해 싫어해. 그러는 걸 여러분들이 이 지신경을 읽으면서 알아내려면 이 의미를 알고 읽어요. 의미를. 그 다음에 의미를 이렇게 한번 들으면 이제 외우는 거는 쉽죠. 다른 것도 이렇게 제가 해설을 해드려요. 그럼 여러분들이 요거만 오늘부터 요 표만 조금 여러분들이 외우셔. 그러면 지신경, 명당경, 당상경, 조왕경, 성주경까지 다 외울 수 있어요. 요건 내가 특별 보너스 드리는 거야. 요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너무나 성실하게 제 마음도 헤아려 주시고 감사의 보답으로 서비스 하는 거예요. 서비스. 여러분들이 제 강의를 보시면 정말 진짜 무당이 돼서 내가 굿을 하고 고사를 하고 터에 가서 다만 경문 한 글자를 읽어도 내가 진짜 왜 읽는지, 이것을 읽으면서 내가 무당으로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 그걸 알고 읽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뜻도 모르는 법사들한테 맡겨놓으면 어떡하겠어요? 굿이 가로 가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지금 청제가 여기를 관장한다고 청제를 모신다고 해봐.
대가리 빠질 일이죠. 그럼 적재 모시고 백재 모시고 흑재 모시고 일육지신 모시고 이칠지신 모시고 삼팔지신 모시고, 그럼 지신 여기서 이렇게 나래비 서 있으면은 여기 지신만 바글바글 해가지고 어떻게 살아? 어떻게 사냐고. 여기서 지신이 동방 청재가 관자하고 남방 적재가 관자면은 설사똥 삐질삐질 흘려서 여기서 사람이 어떻게 사냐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계속 똑같은 말 하지만 이걸 읽어보신 분들은 훨씬 이해가 빠르고 써보신 분들은 벌써 오늘 내 걸로 돼 있어요. 안 써보신 분들은 오늘부터 쓰고 이 강의를 한번 다시 보세요. 그럼 여러분들 거 충분히 돼. 그것도 안 되시는 분은 오늘부터 이거 쓰기 싫고 읽어보기 싫은 분들은 좋은 방법이 있어요. 가마솥에다 물을 한 손 넣고 이 책을 사서 집어넣고 푹 가서 잡수세요. 그러면 안 외워도 돼. 내 말대로 해서 5권만 사서 푹 삶아서 이겨보세요. 복사한 거 갖고 안 돼? 여기서 주문해서 싸서 해야 돼요. 근데 주문할 때 미리 말씀하세요. 이거는 삶아 먹을 용입니다. 삶아 먹을 용입니다. 그럼 제가 여기다가 기를 팍팍 넣어가지고, 그럼 그거는 따따블로 제가 요금을 받아야 되니까. 정 외우기 싫은 분들은 가마솥 준비해 놓으시고 저한테 문자 주세요. 따따블 특별히 기 충만하게 제가 이렇게 막 그냥 콧기름도 바르고 그냥 이마기름도 발라서 보내드릴 거니까, 그러면은 삶다 보면 위에 기름이 둥둥 뜰 거예요. 그럼 푹 삶아 먹으시면은 그죠, 더 이상 보약이 없으니까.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제가 여러분들이 경문을 쉽게 이해하고 내가 외우고 현장에서 써먹을 수 있는 비법까지 강의를 해드릴 거니까 열심히 강의 보시면 여러분들이 한 1년 정도면은 내가 자신 있게 이 주변에 여러분들 주변에 어떤 개도사들이 왕왕거리고 지저대도 귀찮은 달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 무속대.